제가 빛을 빛으로 유도하는 기술에 대해서, 빛은 어, 다양한 어떤 주파수라는 게 있습니다. 가시광선도 있고 다양한 주파수가 있는데, 해당되는 주파수를 갖다가 주파수 영역대를 어, 원하는 주파수 영역대를 살짝 어, 어, 이렇게 전기적인 방식으로 어, 이렇게 걸어주거나, 그 빛을 어, 좀 말도 안 되는 황당한 소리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해당되는 빛을 이렇게 갖고 자꾸 자극을 이렇게 깜빡깜빡하게 자극을 주면 그쪽으로 빛이 모일 수 있습니다. 적어도 제가 전기 어떤 전리층이 빛을 모으는 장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우주에 빛이 가득해야 되는데 왜 전리층, 그러니까 빛, 별에만 가득하냐. 그래서 해당되는 이렇게 어떤 빛을 유도하는 전기적인 부분, 주파수 형식으로 불규칙하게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리층이 그 방법으로 이렇게 어떤 전기적인 어떤 주파수로서 걸어주면은 그 빛이 유도된다 했는데, 이와 비슷한 기술이 되겠습니다. 아, 이게 빛, 해당되는 빛의 영역을, 빛은 주파수이기 때문에 첫 번째는 전기적인 방법으로 자극해서 빛을 유도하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어, 어느 정도 가능성이 확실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테슬라 전기 유도에서도 이게 그 어떤 자기 원하는 그 주파수를 갖다 청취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은 뭐 이렇게 에이사레이다 또는 어떤 데서 하면 거기서 자기가 해당되는 주파수를 걸어주면 돼요. 전기 찰칵. 그래서 이렇게 어 이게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이것이 거리에 있어서 어 이렇게 반응을 할지, 아니면 이것이 또한 공명장치 같은, 예, 공명과 공명 현상을 일으킬지를 봐야 됩니다. 저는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태양에서 지구까지 거리가 얼마입니까? 그런데 이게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어, 지하수 물 펌프, 뭐 물 한 바가지 부어주면은, 예, 그것을 빛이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어, 지하수 물을 끌어올 수 있듯이 물이 물이 끌어당기고, 빛은 빛을 끌어당기고, 또는 전기가 빛을 끌어당기고, 이 현상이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빛은 주파수이기 때문에 해당되는 주파수를 첫 번째는 전기적인 방식으로 자극해 가지고 끌어들이고, 또는 어, 어떤 빛을, 그렇죠. 그 해당되는 주파수, 빛의 영역을 직접 조사를 자기가 빛을 깜빡깜빡 함으로써 빛을 유도를 해서, 이게 빛도 저는 물도 서로 하나가 되고자 하는 그런 성질이 있고, 빛도 서로 하나가 되고자 하는 성질이 있다. 라는 것을 이걸 한번 실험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소리를 어, 제가 이렇게 해당되는 주파수, 사람 목소리다 그러면 소리를 이렇게 해당되는 주파수를 이렇게 전기로 걸어줌으로 소리를 지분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어, 소나 같은 기술에서 잠수함 프로펠러를 듣고 싶다 그러면 해당되는 주파수를 걸어주면 그쪽으로 지분하는, 또는 이것이 이제 보청기에도 이 기술이 사람 목소리를 듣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보청기에도 이렇게 하고, 아니면 도청, <laughs> 그렇죠. 도청 같은 이런 원하는 것을 군사적인 목적으로 할 때 해당되는 것을 주파수를 걸어주면 그쪽으로 어, 유도된다는 게 제 이론이거든요. 이것은 이론 단계지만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이렇게 전리층이 이제 빛을 유도하는 장치다. 이것은 확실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소리로, 어, 소리를 어떤 지붐하는 이 기술도 저는 확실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전기적인 방식으로 빛을 유도하는 것은 틀림없는데, 이 방식으로 어, 픽셀이다. 픽셀 안에 전기적인 자극을 줘가지고 이렇게 빛을 거기다 충만하게 채워주는, 빛을 유도를 해서 이, 이 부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망원경이다, 망원 카메라다, 이렇게 카메라 구조가 있어요. 그럼 제가 해당되는 곳에 빛을 더해 가지고, 우리가 자동차 같은데 밤에 보면은 캄캄해서 안 보이지만 빛으로 비춰주면 그쪽 상대방 자동차에 비춰갖고 더 들어오는 빛으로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방식으로 모두 망원 카메라, 망원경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 빛을 추가로 그쪽으로 보내갖고 반사되는 빛을 받아들이면 보다 선명한 이미지를 얻을 수 있다. 이 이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어, 현미경에서도 할 수 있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이, 이런, 이렇게, 이렇게 어떤 망원 카메라가 이런 데가 있다. 그럼 이거를 넓게 나팔관식으로 이렇게 옆에 벌려 가지고, 에, 그것이 우리가 소리도 이렇게 듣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에, 이렇게 그냥 놔두면 잘 안 되니까 이게 소리를 모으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이게, 이렇게 어떤 빛을 모으는 장치, 예, 빛을 모으는 장치를 이렇게 망원경이나 망원 카메라에서 이렇게 나팔관, 나팔식으로 넓게 펼쳐서 그렇게 하시면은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어, 이게 남의 기술을 어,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오늘의 결론은 전기적인 방식으로 어, 자극해서 전기를 끌어올 수 있다. 또 빛을 유도할 수 있다. 전기적인 방식으로 어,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방식은 화학적인 배터리로 이렇게, 이렇게 화학적인 배터리, 소금물을 담근 거기다 금속, 얇은 금속을 수없이 꽂아놓은, 숫자가 많으면 좋아요. 그래서 어, 전선을 각각 연결해서 그 전선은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일 수 있습니다. 주파수 방식으로 전기를 확 걸어주면 안에서 전기로 전환되는 일이 다른 방식에 비해서 굉장히 높아진다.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수천 세트, 수만 세트 만들어서 발전으로 사용하거나 이 방식을 이용해서 배터리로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때도 전기를 걸어줍니다. 그래서 전기, 물도 서로 끌어당기는 현상이 있고 전기도 끌어당기는 현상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을 물 한 바가지, 예, 펌프, 지하수 펌프 부으면은 이렇게 끌려오는 것과 좀 비슷한 원리라고 생각하고, 전기를 걸어줘서 전기를 이렇게 화학적인 방식으로 생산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는 이렇게 어떤 어, 엠엘씨 기술에 쓸 수 있는데 금속판이다 그러면 약간 두터운 부분은 인위적으로 만들어서 나노 구조로도 돼요. 그 중에서도 대중소, 대중소, 대중소 틀리게 주면 주파수 방식으로 전기가 저장된다. 이것을 절연 구조로 또는 뭐 이렇게 바식으로 이렇게 저장하거나 두터운 부분을 만들어주면 그 금속과 거기에 좀 더 많이 전기, 열, 냉기가 이렇게 저장이 되는 거예요. 이 방식을 이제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플라스틱에도 이 부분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소재가 뭐가 됐든 이 원리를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플라스틱, 열이나 냉기 정도는 적어도 좀 두툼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저장이 가능하다. 또는 금속판이다 그러면 약간 오목한 홈을 파가지고 열이나 냉기를 반사 복사할 수 있다. 이 기술을 쓰시면 빛도 증폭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금속 같은 데나 빛을 증폭할 수 있는 구조에 나노 구조의 홈, 홈을 파더라도 거기서 빛을 증폭하거나 소리를 증폭할 수도 있습니다. 소리를 증폭한다는 것은 진동판이 이렇게 있는데 진동판의 종류가 많잖아요. 여기다가 수만 여러 개 진동판을 여러 개로 만들어주면 소리가 풍성해진다고 얘기하죠. 그 기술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크고 작은 여기다 오목, 이게 오목한 홈을 이렇게, 이렇게 오목 구조로 파주면 소리가, 소리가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아 이렇게 하듯이 커지잖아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아 이렇게 집중해서 하는 것처럼 음이 세지는 현상이 일어나고요. 소리를 풍성하기 위해서 오목한 홈을 크기를 대중소 틀리게 만들어줘 음이 풍성하게 납니다. 그와 같은 진동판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노 구조로도 오목한 홈을 파주면 열이나 냉기 이런 것들을 반사 복사하거나 소리까지도 반사 복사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빛도 반사 복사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이용해서 티비 광을 증폭하거나 광이 증폭하는 구조, 어떤 사진 이런 이런 데서도 이렇게 광을 증폭하는 구조로 이렇게 카메라 이런 데도 쓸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어떤 뭐랄까 디지털 센터에 이렇게 벽에다가 이렇게 이런 걸 써서 이렇게 냉기를 증폭하는 이런 구조로도 쓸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뭐 어떻게 레이저 식각 장치, 어떤 가공기에서 이것을 레이저 빛을 이런 방식으로 꼭 금속 소재 아니더라도 이 원리를 써서 어, 이것을 빛을 증폭하는 구조로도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목한 것은 빛을 증폭할 수 있다, 열을 증폭할 수 있다, 냉기를 증폭할 수 있다, 소리를 증폭할 수 있다. 이 기술을 쓰시면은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어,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그래서 어떤 빛이 지나다니는 통로에도 광을 증폭하기 위해서 이렇게 각도별로 커팅을 좀 해주거나 오목한 홈을 파주면 여기서 빛이 증폭되는 구조를 갖는데요. 어, 그와 같이 만들 빛이 지나다니는 통로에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미세하게 나노 구조라면 그게 빛이 증폭된 채로 전송거리가 멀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뚜렷하게 되거나 이 기술을 유선 안에서도 구현할 수 있다. 광섬유 제작할 때도 쓸 수 있겠죠.
빛이 이제 원래대로 이렇게 손상 없이 갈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 손상이 별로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각도만 아주 얇게 해주면 빛이 증폭이 되면서 멀리 전송된다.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어떤 태양열 조리기 이런 데도 태양열 조리기 이렇게 보통 원형으로 만드신 사각으로 하셔도 되죠. 박스형 태양열 조리기도 있어요. 그 안에다가 오목한 홈을 수없이 파주면 그래서 열이 이렇게 오목거울처럼 그 안에 반사복사가 이루어져서 뜨거운 열을 다른 방식에 비해서 할 수 있고, 구리, 어떤 구리, 얇은 구리관에 또 물을 저장해서 거기 또 올려놓으면 물이 빨리 엄청나게 데워진다. 또 거기다 조리기, 음식을 조리하는 것을 놓으시면 되는데 사각 오븐처럼 해서 안에다 자갈을 넣어주고 어, 거기다가 이렇게 그렇게 해주면은 굉장히 빨리 다른 방식에 비해서 음식이나 이게 물이 빨리 익혀진다. 또는 거기다 방성구 반사판처럼 해서 태양열 태양광 발전할 때도 이 기술을 쓸 수 있어요. 오목한 금속에다 오목한 홈을 파줬든지 뭐 그냥 알루미늄 코일, 알루미늄 박을 입히셔도 되는데 어, 반사를 사용할 수 있는 모든 것입니다. 또 오목한 홈을 파주면 빛이 오목거울처럼 반사 복사되어서 어, 다, 다른 태양열, 태양광 발전, 태양열 조리기에 큰 도움이 됩니다. 화목난로 같은데 히터기에도 이렇게 오목하게 금속판이라 그러면 오목하게 홈을 파면 열이 반사 복사되고, 또는 이렇게 볼록볼록한 점을 이렇게 두터운 부분을 해주면은 거기에 열이 증, 거기에 축적이 됩니다. 냉기도 축적 이런 방식으로 똑같이 축적이 되고요. 그와 같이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금속만 되는 것은 아니다. 플라스틱이라는 다른 소재들 것이 쓸 수 있다. 이 기술을 쓰시면 종류에 상관없이 어떤 산업에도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는데 원천 기술은 제 기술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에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